안녕하십니까. 리틀조 빅조 빅조입니다.
おいで。
집사람 토끼를 보고 있습니다.
<laughs> 見て。
토끼 오늘 오씨 뭔가 눈치를 보는데.
<laughs> ああ、爪切りされるのかな、 嫌だな、みたい
혹시 오늘 손톱을 자르지 않을까? 두려움의 눈빛. 리틀조는 열심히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다. 집중력 보십시오. 이 집중력. 야는 나중에 동경대 들어갈 겁니다. 요 공부하는 거 한번 보십시오. 초집중. 와, 진짜 대단하다. 역시 내 아들. 와, 우리 아들 발 보십시오. 이제 제 손보다는 확실히 크고, 신발이 뭐 좀 좋은 거 사주면은 발이 금방금방 커가지고 참 힘드네요. 그렇다고 저 싸구락베이를 사주면은 자빠질까봐.
父さん、サゴラッペイってなんなん？
싸구락베이는 싼 거를 싸다, 싼 거를 조금 재밌게 얘기하면은 싸구락베이.
うん。
な。よう聞いたね。お母さんはこの聞き取れ方は。
진짜네.
ナップン丸だけど、ナップン丸っぽく見せないようにするための言葉じゃないの？
아니지.
ああ、そうなん。
그것보다는
よりナップン丸にするための言葉な。
그렇지. 좀 더 기분 나쁘게 뭐라 설명해야 되노?
ああ、ええ、
사투리긴 사투리인데, 너 신발 싼 거 신었네.
そうなん。
요것보다는 네 신발 싸구락베이네.
そうだ。
이게 더 약오른다, 이가.
ええ、なんでそんな、そんなんかわいそうやん、そんなん言うたら。
그거 좀 잘 모르겠지만 나는 어렸을 때부터 그런 말을 썼었지.
そうなん。
え、ってことは、サゴラッペイってことは自分が上に行って人を下げてるってこ
ああ、そうね。
아,
まあそんな感じやない？
と？え、だって、
그 정도까지 비하하고 싶은 마음은 없었는데 <laughs> 그 정도까지 사람을
いや、でも相手を下げて読んでる、言ってるよね。
じゃあ、相手を下げて自分を高めてる気がし。
깎아내리고 싶지는 않았는데 그 정도는 아니다. 그렇게 나쁜 말은 아니다.
そうなん。
일본 말에도 있잖아. 야스찌. 원래 야스이가 그 싸다라는 일본 말입니다. 근데 요 집사람 고향에서는 야스찌 이런 말이 있습니다.
うん、安っちい、安っちいって言うね。
그래, 야스찌 그거랑 같은 맥락이라고 보면 되지.
まあ ね。安っちい。
何やスイッチのハイトルンってことやんってことはお父さんが
うん。あ、言うよね、言うよね。
그래,
あ
言いよるってこと。
그 말이랑 똑같은 거야. 야스찌. 와, 집사람하고 리틀조랑 발이 와, 이제 똑같네.
立てて。一緒やが。ねえ。一 緒一緒。
요렇게만 보면은 요 스타킹만 안 신었으면은 누구 발이 누구 발인가 모르겠네.
わからんよね。一緒足。
와, 발 이제 엄마랑 신발 똑같은 거 신어도 되겠네.
そうなんよ。実はそうなん。
와, 진짜 많이 컸다. 좀 있으면 이제 아빠 넘어서겠네.
ね。その時代も来るよね。
그래, 싸움하면 아빠 지겠다. 기타큐슈는 요즘 맨날 비만 옵니다. 평일에도 비 오고 주말에도 비 오고.
얼마 전까지는 주말에만 비 오고 평일은 맑더만은 요즘은 주말 평일 다 비 옵니다. 와, 처음 본다.
こうやって言って赤ちゃんが誕生していく。
<laughs> 어떻게 알아 니가?
いや、まあ大体そうじゃない？
드디어 비가 그쳤네. 와, 비가 그쳤습니다. 아니 그래 가만히 있으면 모기 물린데 뭐 있나?
いや、何にも。
머리 한번 잘라야 되는 거야 이가?
いや、いいよ。
안 덥나?
うん。お。
나비 또 왔다. 이게 리틀조 신발입니다.
ね、
걸레가 아니에요.
めっちゃ破れと。
와, 진짜 신경 써가지고 신발 겁나 좋은 거 사줬는데
で、ここはめっちゃ綺麗やね。
そ うそうそう。
얼마 신지도 못하고 몇 달 신었노 이거.
ね。
다음부터 좋은 거 안 사줘야겠다. 자, 오늘은 곰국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게 슈퍼 갔더만은 곰국을 팔더라고요.
すごいよね。
요즘 막 한국 음식이 일본 슈퍼에 다 있습니다.
本当。
근데 문제는 이제 직접 먹어봤을 때 이게 <laughs> 진짜 백인지 가짜 백인지, 뭐 진짜 백이까지는 바라지 않지만 가짜 백이라도 진짜 터무니없는 맛이 한 번씩 있어가지고 이게 또 먹어보고 좀 그래 해야 됩니다.
そうね。うんうんうん。
그리고 곰탕 저거 국물만 팔거든요. 저희는 이번에 진짜 백이 요 소를, 국산소, 일본산이죠. 국산 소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なんとなく私は、一回焼いた方が、
아, 요 고기를.
どう？ちょっと焼いた方がいいんじゃないのかな
그래. 좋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.
思ったので、ちょっと、
먼저 소고기를 후라이팬에 구워가지고 조금 구운 다음에 곰탕에 넣어가지고 다시 삶는.
うん、국물、うん。
그리고 이거 깍두기인데 요 리틀조가 그나마 일본 제품 중에는 좀 잘 먹는 깍두기거든요. 요거 양이 조금 줄었습니다. 요거보다 옛날에 양이 좀 많았는데 이 좀 잘 팔리는 거 양이 조금 줄었네. 과연 구운 소고기를 넣은 곰탕은 어떤 맛일까요?
ダメかな。
아니, <laughs> 뭐 일단 소는 소니까. 곰탕.
もう一回鍋に。
요 안에 저 뭐 이거 소 힘줄도 들어있고 야채도 들어있고 그래 일단 적혀는 있었습니다.
でも、なんか入っとう、もう。
오 진짜네. 요 끈데기가
ちょっとだけ。
들어있네. 여기다가 구운 고기를 이제 넣으면은.
あ、ちょっとやっぱ筋肉っぽいよね、牛すじ。
아,
やっぱ牛すじが良かったのかな。
스지.
普通の肉買っちゃったけど、牛すじが入ってるね。
근데 곰탕집에 이런 이 살코기도 들어있는데.
あ、そう。あー、じゃ あ。
살코기 얼마 좋아하는데 내가. 자, 곰탕이 좀 끓으니까 이제 구운 소고기를 넣어보겠습니다.
おー、いや、美味しそうだよ、でも。まあ、美味しくないわけないよね。どうやか。だし次 第
그렇지. 맛이 없진 않겠지. 다 같은 손대
ね
만드는 방법만 조금 달랐을 뿐.
え。 <laughs>
최고급 곰탕이 됐네요. 소고기 이만큼 들어있는 곰탕을 저는 본 적이 없네요.
でも、곰탕って正直、1回ぐらいしか食べたことないからね。
아, 맞네. 곰탕보다는 돼지국밥만 주구장창 먹었네.
そうそうそうそう。だってデジクッパ美味しかったから。
저 밥을 푸는데 밥은 그겁니다. 미국산 까롤로스 <laughs> 쌀.
あ、そうなんよ。そう。
오늘 저 한국식 일본 메이커가 만든 곰탕에 일본 소고기에 미국 쌀을 일본 사람이랑 한국 사람이랑 먹는 이 기괴한 현장입니다.
<laughs> そうそう。
엉망진창이네.
そういうね、時代になったってことよ。自分の国だけでは生きていけないっていう。
진짜네. 이제 저 다문화 사회입니다. 다문화 사회.
そうそう。
지금 담고 있는데 뭐 대충 이런 모양입니다.
かかかか。
<laughs>
かかかか。
최고급 곰탕. 저 이게 또 냄새 맡고 왔네.
かかかか。
냄새 맡고 왔어.
かかかか。
귀신이가.
かかかか。
いただきます。
자, 먹어봅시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どうかなあ、ネギネギネギネギ。
아, 파. 이렇게 완성입니다. 요 곰탕.
こんな感じ。
좀 많이, 파 많이 주세요. 파가 핵심인데. 그리고 요 깍두기 요래 놓으니까 좀 한국 저 곰탕집 온 것 같네.
そんな間に
반찬이 하나도 없어서 그치.
何それ。
많이 넣으면 맛있다.
いい。
もうちょっと、お父さんが間にないよ。
그래, 많이 넣으면 맛있다. 확실히 파를 넣으니까 좀 더 그럴듯하게 보입니다. 국물.
어?
美味しい？
어? 비슷한데?
本当？
これがそれな。俺、
<laughs> そうそう、食べたことないからね。
곰탕.
いや、めちゃくちゃ俺の味には合ってないかも。
あららら。
大人の味がする。
ああ、確かに。
좀 비슷한데?
いや、俺はもうちょっと無理かも。大人の味がする。
요 깍두기 한 입 먹으면 또 다르다.
あ、確かに。
좀 비슷하다.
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。
구운 고기도
はいはい。おいしい。
마마 어울리네.
うんうん。合う合う。うん。
ああ、깍두기合うわ。
맞다. 아빠가 어렸을 때 많이 먹었다. 할머니가 곰탕 해줬단 말이야.
これはちょっと韓国行ったら食べたいね。
응.
もう本物の味で。
ああ、本物の味でね。
그렇지. 맛있다. 진짜 맛있다.
食べたい。
고기가 원래 엄청 부드럽거든. 그래서 입에 넣으면은 살 녹으면서 없어지는데 오늘 엄마가 고기를 구워가지고 넣었기 때문에 좀 그런 맛은 없지.
うん。ああ、もともとさ、筋肉みたいなのが入っとったやん、ちょっとだけ。あれ美味しいね。
맛있나?
うん。食べてみてん。ほら、これとか。煮込んでる味がする。
여기서 원래 들어있던 고기들 먹어보겠습니다.
美味しい。な、やっぱ筋肉で煮込んだやつを入れた方が美味しいのかな。
와, 맛있네.
美味しいね。
うん、美味しいね。
진짜 맛있는 맛 납니다.
うん。
간도 좀 돼 있네.
これでも美味しいっていうぐらい。
うん。
후추 맛이 좀 나는 것 같은데.
あ、ほんとほんと。うん、思う思
ご飯こうやってこうやってやって、
う。うん。そうそうそう。
ご飯入れて、
確かにクッパに似とうよね。
こうして、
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。デジクッパよりやっぱデジよりそごぎのが食べやすいけん。ねえ。デジクッパのそごぎパンと思ったら。プサンの人はデジクッパを食べる人が多いけど、関は関東やな。ソウルの人は、こう、コンタン食べる人が多いの？そういうわけじゃな いの？
그렇진 않을 거야.
うん。
깍두기도 맛있네. 먹을만하다.
うん。깍두기はこの깍두기美味しいよね。うん。美味しいです。とっても。食べやすい。
그러니까.
ね。ちょっと食欲がない時でも。
그렇지.
うん。
먹기 편하다.
うん。
생각보다 엄청 잘 먹네.
うん。足りた？
깍두기가 있으니까.
足りる？すごい。ちょっと。
이거 깍두기가 리틀조가 맛있다 해가지고 저희는 요거만 먹고 있는데 그나마 좀 비슷합니다.
うん。
이 깍두기가 한국에 파는 깍두기랑.
うんうん。
좀 더 담아줄 걸 그랬네.
もうない の？
많이 안 먹을 줄 알고 조금만 담아줬는데 나중에 한국 가면 가자.
もうないの？<laughs>
저 설렁탕, 곰탕
うんうんうんうん。
다 한 가보자.
곰탕ってあんまり見なかった気がするんだけど、今まで。
아, 곰탕집이 그래 별로 없네.
うん。
만들기가 좀 힘든가?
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。
돼지국밥에 비해서.
うんうん。そうなのよ、多分。なんかなかなか。
내가 살던 동네에는 곰탕집이 없었던 것 같은데 좀 나가야 있었던 것 같은데.
うん。なんかさ、出産した後にさ、飲んだ方がいいみたいなこういうのあるよね。
아, 그것도 곰탕이었나?
簡単だよね。なんかそうだった気がする。
요새는 염소 많이 먹는 것 같은데.
うん。いや、なんか昔のからの言い伝えじゃないけど、簡単だった気がするよ。
와, 오늘 설거지 안 해도 되겠네.
うん。すごい。
여섯 명.
みんな
깔끔하게 먹었네. 곰탕 깔끔하네.
すごいね。
깍두기 두 개 남은 것도 한 개씩 먹어보자.
うん。こんな綺麗に全員がなくなったのって。一滴すらのね。わー、すごい。
이제 힘이 날 거야, 힘.
うんうん。
소 같은 힘.
うん。
자, 오늘은 가족들끼리 곰탕을 먹었습니다. 아, 딱 맛있게 잘 먹었네. 오랜만에 저 한국 생각도 나고 아, 왜?
マッスル。
마술?
うん。
아, 마술 또 봐야 되나? 그래, 마술 한번 보자.
じゃあお母さんの手で。
리틀조가 그 감사의 답례로 마술을 보여준다고 합니다.
お、
오? 다시 해봐.
ならんや、ならん。
うん。
어. 오?
これで分かったやろ。
오. 어.
うん。
어.
うーん。
어, 알겠다, 알겠다. 어.
だけど裏見せたらダメなんだね。
そう。
ね。
맞네. 하여튼 오늘도 <laughs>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한 주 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
うん。こういうことだよね。
美味しく食べました。
美味しく食べました。
자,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끝입니다.
バイバイ。
빠이빠이.
バイバイ。